네, 갑니다. 자, 제일 좋은 화면. 여러분들, 네, 왼쪽, 가운데, 오른쪽, 약간 뒤쪽 이렇게 세번할 거예요, 세 번. 자, 왼쪽부터, 왼쪽부터. 왼쪽부터. 갑니다. 준비되셨죠? 관객분들. 하나, 둘, 셋. 체 아니, 내가 한 번, 한 번씩만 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체 좋습니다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 쪽. 여러가지 설정에 포즈... 아 좋아요 좋아요 네. 캡틴 잭과 루이스레 네. 갑니다 하나 둘셋 좋습니다 약하게 그, 그, 그게좀 몰입한 상태로 몰입한 상태 네. 좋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쪽 하나 둘셋자 오른쪽 오른쪽 나 다음에도 해적 써줘야 돼 아, 이런 느낌 네. 갑니다 하나 둘셋자그 다음에 마지막 코즈는 저 뒤쪽 보시면서 자 앞으로 해적 티켓 구하기 힘들 거야 이런 이런 약간 왜냐면 매주 으니까 이런 느낌 예합니다 하나, 하나 둘셋 좋습니다 원하시는 포트를 잡고 보시고 마지막 사진 한 번만 내가 캡틴 적리고 내가 로이스다 내가 메리고 내가 에디다 이런 느낌 맞죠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네. 토타임이 끝나면 사진을 뽑아야 되지 겠습니까 네, 대충 한번 찍으세요. 네, 자, <laughs> 마지막 명로 멘트할게요. 어, 그레이공 진행해 주신 우리 s 4 그리고 저희 헤어런 공연생활 그리고 티켓 배분해주신 클림 서비스 그리고 마케팅 하시는 모티브 히어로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제작사 콘텐츠 프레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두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마지막 한 말씀 하실래요? 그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회차도, 다다음 회차도 6월 12일까지 꽉꽉 채워주세요. 감사합니다. <웃음> 감사합니다. <웃음> 감사합니다. 너무 즐거우고요. 다음에 또 뵈요. <laughs> <laughs> 자, 그럼 오늘 브레이크 인사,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. <laughs>